할렐루야. 주님의 풍성하신 은혜와 사랑이 오늘 이 하루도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저희는 이제 오늘 역대상 십칠 장의 말씀을 통해서 이제 다윗이 하나님 앞에 성전을 짓고자 하는 열망이 있는데 하나님은 그 성전 지음을 허락하지 않으시게 됩니다. 그 대신에 하나님의 영원한 왕조를 허락하시면서 이제 십칠 장 후반부에는 이제 다윗이 그 하나님 앞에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리는 내용으로 이 십칠 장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이 오늘 이 전반부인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에 보면 예루살렘 성으로 하나님의 언약궤를 옮겨온 다윗은 자신이 레바논의, 레바논의 백향목으로 지은 화려한 왕궁에서 살고 있는데 하나님의 언약궤는 이 휘장에 장막 안에 있는 것이 마음에 쓰였습니다. 자기는 좋은 집에 살고 있는데 하나님의 집은 보기에 우리가 쉽게 말하면 천막 같은 곳에 계시니까 아, 그것이 다윗이 마음이 쓰였습니다. 그래서 일 절 말씀에 보니까 선지자 나단에게 자신의 이러한 심정을 말하고 있습니다. 일 절을 다시 보십시오. 다윗이 그의 궁전에 거주할 때에 다윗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나는 백향목궁에 거주하거늘 여호와의 언약궤는 휘장 아래에 있도다. 여러분, 그런데 사실 이 일은 다윗 왕의 시-, 아, 다윗 왕 시절 후기에 있었던 사건입니다. 사무엘하 칠 장에 보면 다윗이 왕이 된 후에 주변의 모든 나라들을 물리친 후 그리고 사방을 평정하고 평안해진 후에 이 일이 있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때 다윗은 초기에 지은 왕궁을 개보수하고 두로 왕인 히람에게 백향목을 원조를 받아서 왕궁을 다시 짓게 됩니다. 오늘 역대기의 본문은 바로 그 후에 일어난 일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역대기의 기자는 이 일이 마치 다윗이 왕이 된 초기에 일어난 사건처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역대기 기자는 다윗 왕의 하나님을 향한 열정을 나타내고자 그 열정을 부각시키고 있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바벨론에서 돌아온 백성들에게 성전을 재건하는 열정을 불러일으키고자 한 것입니다.
다윗이 왕궁에 살다가 나단 선지자를 부릅니다. 그리고 나단에게 한 가지를 묻습니다. 오늘 일 절 말씀이 우리가 쉽게 말하면 이런 내용입니다. 나는 화려하고 멋진 궁전에서 이렇게 살고 있는데 하나님은 지금 장막에서 살고 계십니다. 너무너무 내가 죄송한 마음이 들어서 이제 하나님을 위해서 집을 지어드리고 싶은데 괜찮을까요? 라는 그런 질문을 다윗이 선지자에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나단 선지자가 뭐라고 대답을 합니까? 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 절입니다. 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왕과 함께 계시니 마음에 있는 바를 모두 행하소서. 다윗의 질문에 나단은 좋은 말로 합니다. 이, 무슨 말이냐? 왕이 하나님과 함께 하기에 그것이 분명 하나님의 뜻이 맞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도 분명 기뻐하실 테니까 왕의 원하는 대로 그렇게 하십시오라는 그런 뜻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정말 다윗과 나단의 대화를 인정하시고 그것을 원하셨을까요? 자, 여러분 삼 절 사 절 말씀 한 번 더 <clears throat> 읽어보겠습니다. 삼 절 사 절입니다. 그 밤에 하나님의 말씀이 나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가서 내 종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내가 거할 집을 건축하지 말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다윗의 생각을 인정하셨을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생각을 인정하지 않으셨습니다. 겉으로 보기에 다윗의 생각과 결정은 분명 하나님을 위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은 다윗의 생각을 인정하지 않으시고 거부하셨을까요? 그것은 다윗과 나단이 하나님의 생각을 먼저 물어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 절 육 절 말씀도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올라오게 한 날부터 오늘까지 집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이 장막과 저 장막에 있으며 이 성막과 저 성막에 있었나니 이스라엘 무리와 더불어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내 백성을 먹이라고 명령한 이스라엘 어느 사사에게 내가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내 백향목집을 건축하지 아니하였느냐고 말하였느냐 하고. 하나님께서 나단을 통해서 다윗에게 묻고 계신 것입니다. 내가 언제 내 집을 지어달라고 말한 적이 있느냐? 이 말은 다른 말로 하면 이런 말입니다. 너 나에게 한번 물어본 적 있니?
그 사실에 대해서 내가 정말 그 일을 하고 싶은데 그걸 나한테 한번 물어본 적이 있느냐라는 그런 질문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은 분명히 하나님을 사랑하고 소중하게 생각한 것이 맞습니다. 다윗이 그 어린 시절부터 하나님을 향한 그 열망, 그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사랑, 그것은 어디에도 의심할 수 없는 그 열정은 맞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하나 중요한 것을 놓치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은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분으로 이 세상의 모든 주권을 가지고 계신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또한 그분은 우리의 왕이시고 주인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는 것은 그분께 묻는 것입니다. 주권을 인정하는 것은 그분에게 묻는 것입니다. 내 생각과 판단으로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인가를 결정하기 전에 그 결정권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묻고 그 뜻을 따르기, 따르는 것이 먼저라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실수한 다윗에게 책망하시거나 꾸중을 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 다윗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다윗의 마음의 중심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 왕을 처음에 선택하실 때 사무엘 선지자를 통하여 그 많은 아들 중에 다윗을 보고 사무엘의 마음에는 아닌 것 같은데 왜 하나님은 저 다윗에게, 어린 목동인 다윗에게 기름을 부으셨을까? 그때 하나님께서 사무엘 선지자에게 뭐라고 하십니까? 나는 중심을 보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역시 하나님은 다윗의 마음의 중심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본문 십 절과 십사 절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먼저 십 절입니다. 시작. 전에 내가 사사에게 명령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때와 같지 아니하게 하고 또 네 모든 대적으로 내게 복종하게 하리라. 또 네게 이르노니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한 왕조를 세울지라. 십사 절입니다. 내가 영원히 그를 내 집과 내 나라에 세우리니 그의 왕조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얼마나 놀라운 은혜입니까?
다윗은 하나님께 집을 지어드리고자 하는 그 열망이 있었는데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집을 지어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집은 단순한 집이 아니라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대로 왕조를 뜻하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생각한 다윗에게 잘못을 바로 잡아주시는 동시에 다윗에게 영원한 왕조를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다윗 왕조를 신실하게 지켜주셨습니다. 그래서 솔로몬 이후에 남과 북으로 나뉜 후에 북 왕조는 계속해서 왕조가 바뀌었지만 남유다는 왕조가 바뀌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이 남왕국 왕조를 통해서 우리의 영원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하셨고 그것을 통해서 이 약속이 성취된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오늘 주신 말씀을 묵상하면서 다윗의 왕조가 보존될 수 있었던 것은 다윗의 능력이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는 묵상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앞으로 일어날 일을 알지 못하는 아주 연약하고 그리고 유한한 존재들입니다. 당장 일 분 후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전혀 알 수 없는 그런 인생들입니다. 그래서 내일에 대한 염려를 가지고 살아갑니다. 내가 오늘 이렇게 건강하다가 내일 갑자기 내 몸이 아프면 어떨까? 뭐 어떤 그런 세상의 염려들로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내일을 계획하시고 주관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그분은 누구십니까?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잠언 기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잠언 십육 절 구 절 말씀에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이시니라. 아멘. 그리고 십육 장 삼 절 말씀에 뭐라고 합니까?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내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을 책임지시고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만을 신뢰하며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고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실 것을 믿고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다윗의 행동을 통해서 세 가지의 교훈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먼저는 자신이 계획, 자신이 계획한 일이 미뤄진다 할지라도, 그것으로 인해서 서운한 마음이 들지라도 자신의 계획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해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때로는 나의 계획과 하나님의 계획이 다를 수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나의 계획을 접어두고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이루시고자 하는 계획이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내가 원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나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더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교훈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은 사람들이 지은 특정한 건물에만 계시는 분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언약궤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의 종살이에서 구해내셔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기까지 사십여 년에 걸친 광야 생활을 하던 동안에도 그 장막 속에 거하셨습니다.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어느 누구에게도, 어떤 선지자나 어떤 왕에게도 성전을 지으지, 성전을 지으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잘 아는 대로 하나님은 무소부재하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이 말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안 계신 곳이 없이 이 세상 어느 곳에 계실 뿐만 아니라 인간의 생각에 갇혀 계신 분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인간들은 하나님을 자신의 생각과 자신이 지은 건물에 갇혀 계시는 분으로 착각할 때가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우리들의 생각과 틀에 가두는 그런 죄를 범하면 안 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교훈은 하나님은 다윗의 성전 건축을 허락하지 않으셨지만 다윗에게 복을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오늘 어쩌면 이 역대상 십칠 장의 가장 중요한 한 구절이 바로 오늘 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 팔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고 묵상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대적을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세상에서 존귀한 자들의 이름 같은 이름을 네게 만들어 주리라. 아멘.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면서 오늘 주신 이 말씀을 묵상할 때 이 팔 절 말씀을 여러분 가슴 속에 새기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일하시고 영광 받으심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이 팔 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 크게 세 가지로 다윗을 축복하고 계십니다. 먼저 첫 번째는 다윗의 대적을 물리치셔서 그의 이름을 세상에서 존귀하게 하고 나라를 견고하게 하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두 번째는 다윗의 왕조를 견고하게 하셔서 왕위가 후대에까지 계속될 것이라고 축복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그 아들 솔로몬으로 하여금 성전을 세우게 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약속들은 모두 궁극적으로 다윗의 자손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예언한 내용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은 영원히 견고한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세우시고 참된 성전이 되셔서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할 수 있게 하셨습니다. 이와 같은 하나님은 다윗에게 복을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뿐만 아니라 당신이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런데 우리들은 복 받기 위해서 하나님께 뭔가를 해드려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답으로 복을 주신다라고 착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예배 드리는 이유는 복을 받기 위함이 아니라 피조물로서 창조주 하나님께 당연히 드려야 할 것을 드리는 것뿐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만일 복받기 위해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예배한다면 그것은 잘못된 기복주의, 기복주의 신앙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오늘 다윗은 하나님을 위해서 성전을 짓고 싶었습니다. 말 그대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위해서였지 결코 자신이 복을 받기 위해서 성전을 짓고자 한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이 다윗의 마음을 기쁘게 받으셨고 다윗을 축복하셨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믿는 우리들의 도리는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원한 아버지이신 하나님을 마땅히 사랑하고 그 하나님께만 경배하는 것이 우리의 삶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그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다윗과 같이 순전한 마음으로 날마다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합당한 예배를 드리면서 더욱 하나님을 경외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향하여 그 열정으로 하나님께만 온전히 경배하며 영광을 올려드렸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가 하나님만을 기쁘시게 하며 하나님께만 온전히 영광을 올려드리는 주님 기뻐 받으시는 그런 귀한 예배자로 날마다 승리하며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묻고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함으로 날마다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믿음으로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